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오늘은 학습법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구반 이암에 이어서 알보 시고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보시고 학습법이 무엇인가 알아보겠습니다. 알보시고 학습법은 앞 시간에 후반부에서도 간단히 얘기를 했습니다만 하위권 학생들에게 효과가 있는 학습법입니다. 하위권 학생에게. 그래서 알려주고 보여주며 시켜보고 고쳐주는 방식, 알보시고 방식이다. 하는 방법을 말로 일단 알려줍니다. 상대에게 말로 알려주고 그 다음에 행동으로 이렇게 한다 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시범을 보인 겁니다. 그 다음에 시범을 보여준 대로 직접 본인이 해보도록 시켜보는 겁니다. 그리고 학습자가 한 행동을 보고서 무엇이 잘못된지를 딱 짚어서 고쳐주는 겁니다. 그것을 알보시고다. 그래야지 그 아이들은 정확히 이해를 합니다. 정확히 이해하면서 아는 것이 늘어나는 겁니다. 학습이 늘어나고, 학습이 늘어나면서 학습에 대한 거부감, 저항감이 적어지고 또 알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학습에 대한 자신감 혹은 흥미가 붙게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지 않고서 다른 방식으로 구반 이암을 바로 가르쳐 주면서 구분해봐라. 구분이 무슨 얘기인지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반복을 한 것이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부분을 이해하기 전 단계로 알려주고 직접 시범을 통해서 보여주고 시켜보고 고쳐주는 방식으로 하나하나씩 학습의 재미를 붙여가면 그 학생은 적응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학업적으로 조금 조금씩 다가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알보시고 방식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에피소드를 이 시간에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경영법의 대가 켄 블랜차드의 춤추는 고래의 실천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켄 블랜차드가 어렸을 때 아버지로부터 배웠던 그 내용을 여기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쉽게 알보시고가 매우 유용한 학습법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켄 블랜차드가 어렸을 때 자기 아버지가 폐품 처리장에서 고물 자전거를 한 대 사 오셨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라고 하고 자전거의 부품을 하나하나 분해하더니 깨끗하게 닦고 조이고 수리한 후 다시 조립을 했습니다. 체인의 녹을 벗겨내고 바퀴의 살을 바로잡고 브레이크를 적당히 조이고 페달을 돌려 상태를 확인하고 여기저기 기름칠까지 하자 새 것처럼 근사하게 바뀌었습니다. 켄은 친구들에게 자랑할 만한 자신의 자전거가 생겼다고 속으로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다시 자전거를 분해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자전거가 되려면 스스로 조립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답니다. 결국 켄은 분해하고 조립하는 과정을 수없이 반복하면서 눈을 감고도 자전거를 조립할 수 있게 됐답니다. 나중에는 자전거에 문제가 생겨도 아버지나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도 수리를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켄은 아버지가 자전거를 분해하고 조립하는 과정에서 알보시고 알려주고 보여주고 시켜주고 고쳐주고라는 중요한 배움의 원리를 알려주셨다는 것을 시간이 한참 뒤내야 깨닫게 됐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자신의 자전거를 가지려면 수리, 점검 등 기본적인 관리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자전거에 있는 장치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분해하고 조립하면서 자전거의 장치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이어서 스스로 해볼 수 있게 시켜보셨고 잘 안되는 부분을 고쳐주셨습니다. 타이어 펑크가 나거나 체인이 벗겨지고 브레이크가 느슨해지거나 기아가 고장나는 등 자전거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알보시고 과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배움의 원리를 깨닫게 되고 자전거 수리점을 운영해도 될 정도로 전문가 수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켄은 어릴 때 일화를 통해 배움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사후관리가 변화와 성공을 위해 너무나도 중요한 진리라는 걸 깨달으면서 연습이 완벽을 낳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연습만이 완벽을 낳는다 하고 강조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연습을 하면 할수록 완벽을 한다. 영어 속담에 practice make perfect 이란 말이 있지만 실제로는 perfect practice make perfect 이렇게 강조했던 겁니다. 그냥 연습은 완벽을 낳지 않고 완벽한 연습만이 완벽을 낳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어떤 일에서건 성공하려면 배움의 원리를, 학습법을 충실히 따르면 될 것입니다. 이런 알보시고의 배움 원리를 공부할 때 뿐만 아니라 인생 생활이나 자기에게 닥친 일에도 적용해 보면 매우 효과적이며 탁월한 성과에 감탄하실게 될 겁니다. 이어서 방금 얘기한 켄 블랜차드의 춤추는 고래의 실천에 나와 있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도표를 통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켄 블랜차드는 춤추는 고래라는 실천이라는 책에서 과연 우리들은 왜 지행 격차가 생길까? 지행 격차는 알고 있는 것과 행동 사이에 격차가 발생한다. 틈이 발생한다. 다시 말해서 알고 있는 것을 왜 행동으로 하지 못할까? 왜 알면서 행동을 못하느냐? 혹은 보고 듣는 것이 왜 지식으로 오지 못하냐? 그리고 아는 것이 왜 행동으로 오지 못하냐? 이런 것에 대한 문제 원인과 해결 방안을 제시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보고 듣고 배운 것을 알지 못하는가? 왜 거기 보고 듣는 거하고 아는 거하고는 격차가 있으며 또 아는 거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이 켄 블랜차드는 세 가지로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 지나치게 우리 주변에 과부하가 걸려 정보가 너무 많다. 우리 앞에 디지털 미디어에서 너무나 많은 멀티태스킹에서 우리는 혼동이 들어가고 집중을 못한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지나치게 많기 때문에 그 추출을 못하고 다 소화를 못한다. 그것 때문에 격차가 발생한다. 두 번째는 지나치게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 부정적인 필터링이 많이 생긴다. 세 번째는 궁극적으로 각 사람들의 의지의 부족이다.
하려고 한 의지가 부족하면서 중간에 다 포기해버린다. 결국 이 세 가지를, 그래서 그에 대한 극복 방안을 블랜차드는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얻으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자기가 알고 있는 작은 정보라도 일정한 간격을 두고 자주 반복하면서 읽고 배워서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깊이 파고들어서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자. 적은 것을 통해서 큰 것으로 나아가자. 작은 것을 소홀히 하지 말자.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할 때 정보의 과부하 현상을, 과부하를 극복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두 번째, 부정적인 필터링은 결국에 새로운 정보에서 자기에게 도움이 안 된 거 혹은 틀린 부분에 관심을 갖지 말고 그 새로운 정보에 숨어있는 다양한 가치를 찾아내는 적극적인 빨간불 사고가 아니라 파란불 사고를 하다. 장점을 바라보고 숨어있는 가치를 찾아보자. 이렇게 블랜차드는 해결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세 번째는 의지의 부족은 결국에 적절한 사후관리를 할 줄 알면은 된다. 방금 전에 일화로 소개했던 알보시고 얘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사후관리에 대해서 두 가지의 방안을 제시했는데 한 가지는 알보시고를 하자. 두 번째는 질관해조를 하자. 이렇게 사후관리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알보시고는 방금 전에 공부했듯이 정확하게 알려주고 정확하게 또 시범 보여주고 그리고 해보도록 기회를 주고 직접 해보도록 그리고 또 고쳐주고 그래서 무수한 연습, 완벽한 연습을 통해서 완벽을 추구한다. 두 번째는 질관해줘라. 질문하고 질문하도록 해주고 관찰하도록 항상 정확히 관찰하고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또 해보도록 하고 마지막으로 조언을 늘 상대에게 듣던 질관해조언. 그렇게 되면 의지가 부족했다도 관심이 생기면서 그 부분을 극복할 수가 있다. 다시 말해서 사후관리를 잘하면 의지 부족으로 알고 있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그러한 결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나 알보시고와 같이 무수한 연습을 통해서, 완벽한 연습을 통해서 그 부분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 이 부분을 강조했던 겁니다. 우리 켄 블랜처드의 춤추는 고래 실천이라는 책을 기회가 있으시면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알보시고라는 학습 원리를 켄 블랜처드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도 계속적으로 학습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